Do it just the way I like. Maybe I could waste my time on you. Never mind all our worries.
안녕하세요. Building Wannabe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서울에서 단돈 삼억으로 투자 가능한 꼬마빌딩입니다. 이 건물은 오 호선 답십리역 인근에 위치해 있으며 신축 육 년차로 내외부 상태 모두 우수합니다. 현재는 통사옥 형태로 임차인이 입점해 있는 상태이며 낮은 매매가로 진입장벽이 낮아 향후 재매각 시 환금성이 뛰어난 장점이 있습니다. 비교적 저렴한 매매가에도 불구하고 지상 사 층 규모로 연수익률 약 삼 퍼센트 이상으로 운영되고 있는 우량 건물입니다. 배후세대 약 만 칠천오백 세대, 고정 유동인구는 약 사만 오천 명에 달해 지속적인 인구 유입이 기대되는 지역입니다. 본격적인 매물 소개에 앞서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대지면적 사십오 제곱미터, 연면적 육십칠 점 이팔 제곱미터, 지상 일 층부터 지상 사 층 건물입니다. 건축연도 이천십구 년, 도로는 육 미터 삼 미터 코너, 용도지역은 이종일 반주거지역, 출입문 기준 북향이며 건폐율 오십구 점 칠 퍼센트, 용적률 백구십칠 점 구 퍼센트로 법정한도 꽉 채워 신축된 건물입니다. 매매 가격 칠억 육천만 원이며 수익률 삼 퍼센트 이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더 자세한 정보나 영상에서 공개되지 않은 다양한 매물 및 컨설팅을 원하신다면 아래 연락처로 편하게 문의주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